네, 정창석 과장입니다. 국토부.
아, 국토부? 네, 반갑습니다.
예.
보신 우리 또 정창석 팀장님 모시고, 어?
예.
아이고 그냥 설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GTXC 노선인데 안산이 타 도시에 비해서 교통망이 그다지 좀 신안산선 이외에는 착공되지 않았던 신안산선 이외에는 특별한 교통망이 없기 때문에 이 GTXC 노선이 반드시 안산을 경유했으면 좋겠다라는 뜻을 담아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확인해 본 결과 이제 회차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 나왔는데 회차는 의미가 없고 안산시의 GTXC 노선이 정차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 안산 시민들 염원이니까 이게 보니까 무슨 뭐 어떤 사람들은 지금 확정이 되었다, 어떤 사람들은 뭐 어디까지 되었다, 늘 막 그 설들이 많은데 시민들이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빼줘야지 그러니까.
예, 예. 네. 있어서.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신 대로
뺄 때 이쪽으로 해서 돌릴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사실 중간에 돌아가는 방법도 있어요. 사람들이 다
122회가 다 안 가고 실제로 이제
안산 여기 인구 얼마나 많은 도시인데
아니, 그러니까 이제 <laughs> 말씀드리는 거는
기본계획 때는 그걸 반영을 하는 순간 예타를 다시 받아야 되고 이 사업이 전체적으로 지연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.
그거는 반영은 못했고요. 다만 회차는 필요하다.
국토교통부하고 철도공단에서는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조금 힘을 실어 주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뜻을 담아서 오늘 제가 귀하신 분 바쁘신 분들 모셨고요.
예. 예.
합리적으로 잘 좀 조정해 주셔가지고 좀 이게 안산시에 GTC 노선이 반드시 들어와서 시민들의 교통복지를 누릴 수 있도록 도움 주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예. 네.